저희도 원래 새 차를 한번 보러 갔었거든요.
네.
가격대가 천오백만 원 나오니까 너무 너무 부담돼가지고 그거 완전 완전 풀옵션 하니까.
그죠? 얘도 풀옵션인데 천오백이 아니라 그 반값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얘는 칠백만 원대고 걔는 천오백만 원이면 반값도 안 되는 건데 똑같이 키로수는 만 킬로대예요. 그러니까 신차의 반값에 신차보다 신차만큼 옵션을 다 채워서 부족함 없이 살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남성분이 운전하시고 그냥 하신다 그러면 무조건 그 차를 <laughs> 권해드릴 것 같긴 한데 일단 가격인 것 같아요. 가격이 아까 비슷한데 이 가격대 잘 없. 제가 상태가 좋게 잘해봐야죠. 보시려면 휀다가 여기 있고 여기 골격 있는 부분이 거의 바로 옆에 붙어 있죠. 근데 이런 부분은 멀쩡하게 여기 스팟 자국 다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리고 사고가 났더라고 하더라도 크게 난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엔진 옆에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헤드 가스켓이나 이런데 당연히 오일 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냉각수 깨끗하고요. 배터리 상태 조금 중간 정도요. 안에 엔진 슬러지 때 같은 것도 거의 없어요. 지금 원래 보면은 안에 갈색으로 돼 있거나 이런 거는 차가 안 좋은 건데 얘는 슬러지 때도 없이 안에 상태 괜찮네요. 당연히 만 킬로밖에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엔진오일 안 갈고 오래 타잖아요. 그럼 안에가 갈색이 돼요. 여기 보시면은 걱정되는 게 만약에 휀다 교환됐으면 이 골격이 같이 나갔을까봐 이런 부분 다 확인해 줘야 되거든요. 보시면 여기 스팟 자국이라고 해서 다음에도 보시면은 이건 밖에서는 이 용접을 못해요. 근데 보면 사고가 여기 깊숙이 났으면 요거 이런 부분도 수리가 됐을 건데 수리 자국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하시면 이 차의 장점은 지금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핸들 열선이 있고 충돌 경고해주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앞차가 충돌 기능을 어느 정도 있으면 알려주겠다 이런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하이패스가 있다 보니까 금액을 얘가 다 알려줄 거예요. 얼마 있는지. 그리고 또 블랙박스가 있어가지고 이제 뭐 따로 블박을 더 사거나 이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는 좌우 다 잘 나오시고요. 지금 보니까 시트가 오른쪽 건 시트가 나갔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테스트해서 이렇게 다 출고 전에 깨끗하고 좋은 상태로 만들어서 출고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차선 변경 시 도움 주는 차선 이탈 감지 기능부터 해서 뭐 프로토 라이트, 그리고 또 스마트 키가 있으면 이게 키를 안 꺼내도 되니까 애기 만약에 안고 있는데 키 꺼내기 귀찮 힘들잖아요. 가방 막 뒤지고. 근데 이거는 스마트 키는 밖에서 문 열고 이렇게 타고, 스마트 키까지 있으면서도 가격이 지금 칠백만 원 초반까지 최대한 맞춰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격한 공감하시는데요.
저희도 원래 새 차를 한번 보러 갔었거든요.
네.
가격대가 천오백만 원 나오니까 너무 너무 부담돼가지고 그거 완전 완전 풀옵션 하니까.
그죠? 얘도 풀옵션인데 천오백이 아니라 그 반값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얘는 칠백만 원대고 걔는 천오백만 원이면 반값도 안 되는 건데 똑같이 키로수는 만 킬로대예요. 그냥 신차의 반값에 신차보다 신차만큼 옵션을 다 채워서 부족함 없이 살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괜찮은 차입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장점을 처음부터 알려드릴게요. 거의 새 차예요. 얘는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사고도 없습니다. 보시면은 닫으면 폴딩, 락 폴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키고 닫을 때 자동으로 접었다 펴졌다 되니까 귀찮은 게 없어지실 거고요. 어, 앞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라이트도 full 엘이디 라이트 그대로 다 들어가고요. 이게 정품 그 상태 스파크입니다.
요거는 그냥 신차 그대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얘랑 걔랑 다른 거는 새 차 느낌입니다.
아마 이 차량은 시동 켜시면 내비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얘는 내비게이션이 칠십만 원짜리가 여기 박혀 있습니다. 차는 장점 중에 또 아까 락 폴딩 기능이 있었잖아요. 지금 하이패스 똑같이 들어가고 열선 충격 방지 기능 다 들어, 충격, 충돌 경고 기능 들어가고 차선, 시티, 뭐 아까 걔랑 옵션 떨어지는 건 없고요. 열선 시트 얘는 새 거니까 당연히 둘 다 작동 다 잘 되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엄 터치, 손, 이 손톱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손으로 할 수 있는 아주 부드러운 터치감이 있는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야,
블랙박스 잘 들어가 있고요.
새 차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죠. 온도를 맞춰놓고 내가 이십삼 도 오토를 누르면은 이 안에 온도를 이십삼 도로 계속 마-, 만들어줍니다. 유지를. 춥지도 덥지도 않게 이렇게 만들어 줄 거고요. 에어백이 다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뭐 만 킬로 안 됐으니까 육, 육만, 아, 육천삼백구십구 킬로.
주창이 보시면
새 차죠. 안에도 보면은 기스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안에 오히려 깨끗하게 지금 새 차 같은 느낌 그대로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이나비 중에서도 제일 비싼 모델입니다. 이엑스 모델, 익스트림. 웬만한 차보다 옵션이 많이 들어있긴 하니까요. 애기들 안 열리게 children lock을 있어요. 안에서 애들이 모르고 열 수가 있으니까 밖에서 열어주게. 공주님 도어예요. 나중에 바꿀 수 있습니다.
대박! 아, 이게 진짜 대박이다. 지안이 계속 이걸 해가지고.
열면 안 되죠. 그래서 여기 락 할 수 있어서요.
그러니까 애기가 맨날 열더라고요.
네, 위험하죠.
자, 아까 걔랑 비교해 보시면은 얘는 그냥 뭐, 뭐 볼트 풀린 게 하나도 없고요.
새 거야, 새.
뭐 아예 그냥 새거 그대로 나는 새 차입니다 이러고 있습니다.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교환할 필요도 없고요. 아까 노란색이었잖아요. 갈색이 아니라 얘는 흰색입니다. 거의. 오, 깨끗하네요 그냥.
먼지를 안 했어. 진짜 긁으면 안 되겠다.
근데 이 차를 사시면 다음에 판매하실 때도 그만큼 키로수도 짧은 새 차급의 가격으로 판매를 하실 수가 있죠. 백만 원 차이에 사고 없는 차, 거기다 주행거리 짧은 차, 연식이 더 좋은 차.
그지? 연식도 좋지 얘가.
네.
솔직히 그냥 사고만 걱정이 없다 그러면은 저는 무조건 이 차 갑니다. 왜냐하면 돈 버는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급매물로 돈 급한 사람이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쵸.
뭐 딴 차들이야 뭐 다 전시가 돼 있으면서 그냥 뭐 위탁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어차피 그냥 다 끝난 거니까 그 전시된 가격에 할 수밖에 없는데 얘는 지금 급하기 때문에 깨끗하죠. 뭐 짐이라고 할 것도 없고 뭐 안에 그냥 깨끗하게 그대로 싱글 키트 다 들어있고요.
이것도 폴딩 되나요?
어, 예. 얘는 깨끗하게 얘도 폴딩 잘 되죠. 네. 그리고 폴딩 되는 것 중에서도 나눠서 폴딩 할 수 있는 기능이 좋잖아요.
네.
얘 같은 경우도 아까 게다 같은 경우도 나눠서 폴딩 되는 거고, 아재 비급은 이게 통판으로 폴딩이 돼요. 그러니까 한 명 타고 얘만 또 폴딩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좀 긴 짐을 실을 때 이런 게 조절이 가능한 거죠.
네.
이런 부분이 가능한 차인 거예요. 다른 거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은 여기 적는 게 뭐 차량은 반품할 수 없습니다, 뭐 단순 변심 시 반품 불가 막 이런 거 적거든요. 저는 차에 뭐 이상 있거나 하면 무조건 반품 다 받아 드릴 거고요.
당연한 거.
주행거리 보증을 하고 실거래 아닐 시에 전액 보상까지 약속한다는 저한테 불리한 거 다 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계약서는 무조건 관인 계약서 적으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 키다리 중고차에서 차량을 구매해 주셨는데 만족하시나요?
아이, 그,
만족합니다. 그 뭐 할부도 금리도 만족하시고, 예, 만족합니다.
네.
보험도 만족하시고요.
네.
네, 그럼 키다리 중고차의 토탈 서비스 다 만족하시면은 제가 키다리 중고차 하면 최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키다리 중고차 최고!
최고!
아, 감사합니다. 아, 조심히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네, 조심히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고객님께 미소 전달 완료. 고고고!